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설명드릴 문제는 어, 수전선, 어, 저기 소프트 네트워크 수전 방식 일 편, 소프트 네트워크 수전 방식 이 편에 이어서 삼 편으로서 어, 소프트 네트워크 수전회로 보호 협조 방식입니다. 어, 어, 이 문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서브노트를 보고 계시는데요. 음, 잠깐 서브노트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여기 위에 보시면 그 제가 그 서브노 그 소프트 네트워크 수전 방식 일 편 개념편, 그리고 소프트 네트워크 수전 방식 서브노트에 있는 거 설명드렸던 부분까지고요. 이, 이 연결되는 부분이 이제 어, 소프트 네트워크 수전 회로를 어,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 거기에 대한 문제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어, 이십오 점짜리로 그냥 소프트 네트워크 수전 방식만 설명하시오 해도 그 앞에 보셨듯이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또 이렇게 또 별도로 그러니까 소프트 네트워크 수전회로 보호 협조 방식을 설명하시오, 별도로 이십오 점짜리로도 나올 때도 있고, 또 소프트 네트워크 수전 방식과 수전회로 보호 방식을 협, 협조 방식을 설명하시오, 이 말은 두 문제를 같이 붙여서 나올 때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 저번 시간까지 또 양이 많았고, 여러분들 계속 들어오셨겠지만 양이 많았고, 또 이 수전회로 보호 협조까지는 또 설명드리기에는 너무 길어지고, 또 수전회로 보호 협조 요 부분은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별도로 이십오 점짜리로 물어볼 수도 있고 합쳐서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답안지 양을 그때그때 잘 조정하셔야 돼요. 그때는 뭘 중요하게 답안지에 표현을 해야 될까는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 그러면 <clears throat> 수전회로, 소프트 네트워크 수전회로 보호 협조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크게 수전회로, 소프트 네트워크 수전회로 보호 방식은 첫째, 배전선의 단락 보호, 둘째, 변압기 protector 간 사고 보호, 그리고 퓨즈와 protector 씨비 간의 사고 보호, 그리고 take-off 퓨즈와 씨비 간의 어, 사고가 났을 때 이제 보호하는 방식. 그래서 크게 네 가지로 여러분들 나누어집니다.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지고, 이 내용 역시 핸드북에 굉장히 잘 설명되어 있고, 그 핸드북의 원서에 있는 것들을 그대로 답안지에 좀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늘 제가 설명드리는 방식 중에 하나인 읽어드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배전선의 단락보호래요. 이게 이제 이런 이제 수전회로 보호협조 방식에는 이제 배전선에 어떻다? 단락보호도 있다. 이게 뭐냐면 협조 원리는 요 여러분 요 F점에서 사고가 났을 때 이거 좀 크게 그려놓은 거 있으니까 다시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들으세요. F점에서 단락사고가 발생했을 때에 변전소 과전류 계전기 오십일이 검출하고 protector 주계전기 육십칠 계전기가 동작해서 차단기 티 원을 개방하는 방식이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읽어드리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호협조시 고려. Protector 통과하는 전류 아이 투 에스, 이게 단락전류는 protector 차단기 차단 용량 이하므로 퓨즈 허용 단시간 이내에 차단시켜야 한다. 이렇게 읽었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항상 모르시죠? 이렇게 읽어드리면. 어, 그래서 이제 부연 설명을, 어, 연습장에 적은 거를 이렇게 여러분들께 설명드릴게요. 그 말이 뭐냐면 그 일 번 배전선로의 단락보호입니다. 아까 이게 배전선에 단락이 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이 오십일 계전기가 단락, 어, 오십일 계전기 검출해서 이, 이 공급되는 이 선로의 각 차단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차단기가 트립이 돼서 개방이 돼요. 근데 위에 두 상은 건전상입니다. 건전상이라고 적어놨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전류가 흐릅니다. 전류가 흐르면 이 단락 지점을 통해서 이 건전상 전류가 여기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일 편, 일, 어, 제가 서브노트 개념편, 서브노트 서, 어, 스포트 네트워크 개념편, 서브노트로 설명된 스포트 네트워크, 그리고 지금 보호 방식이잖아요. 거기서 설명드릴 때, 때 이게 다 병렬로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단락전류가 땅으로 흐르지 않고 여기 병렬된 점을 통해서 전원축으로 귀로에서 올라갑니다. 그랬을 때의 지락, 여기서 단락, 지락, 어떤 사고, 지락이든 단락이든 사고가 배전선에서 났을 때에 얘는 오십일 계전기가 검출해서 얘 변전소 차단기는 트립해서 왜 이 변전소 보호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건전상에 흐르는 이 전류들이 요 병렬, 요, 요 부스를 타고 요 단락점을 타고 가서 귀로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역전력 된다는 얘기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역전력 될 때 부하측에 사고가 나서 역전력이 될 수도 있고, 또, 어, 육십칠 계전기가 이 역전력 되는 부분을 검출해서 주계전기, 제가 늘 설명드렸잖아요. 역전력 차단한다, 역전력 차단한다. 이럴 때도 역전력 차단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어렵게 써놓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다시 볼게요. Protector에 통과하는 아이 투 에스, 그러니까, 그러니까 단락전류라는 거예요. 뭐 단락전류든 여기에 흐르는 게 뭐 일이겠죠. 일 차 측이고 여기 귀로에서 오는 게 이 차 측이고, 이 그림이 핸드북도 이제 이렇게 병렬로 연결되어 있었다라고 표현하면 이해가 굉장히 좀 편했을 겁니다. 근데 제 서브 노트니까 이렇게 개념적으로만 그려놨는데 아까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던 이렇게 이제 병렬로 소프트 네트워크 수전 방식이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단락점, 그래서 이제 전류가 이제 귀로 합니다. 전원측 어딜로? 전원측으로. 그럴 때에, 그럴 때에 차단, 어, 요거는, 어, 사고 전류가 차단기가 요거를 차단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된다. 왜냐면, 어, 제가 그 앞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어, 퓨즈는 후비 보호거든요. 얘가 막 차단을 못하고 뭐 안 됐을 때 얘가 후비 보호하는 거지. 이런 정도의 단락 전류는 얘가 스스로 차단기가 차단해서, 어, 퓨즈 허용 단시간 특성 이내에 차단기가 차단해야 된다. 그러니까 차단기가 뭐라고? 먼저 동작해서 차단기에서 끝내라. 왜? 퓨즈가 용단되면 삼상 퓨즈 다 교체해야 되고 이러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차단기 트립됐다가 아무 이상 없으면 얘 그냥 자동으로 온오프해서 투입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게 그 무인화도 가능한 수전 방식입니다. 그 내용이 다 함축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 두 영상을 이해하지 못했다면 이 내용도 또 약간 이 지금 했던 얘기 또 반복하고 했던 얘기 또 반복하는데요. 그러니까 앞 두 동, 영상을 좀 이해하고 오셨다면 지금 얘기했던 거 다 이해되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배전선 단락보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장으로 넘길게요, 여러분. 뒷장으로 넘기면 어, 이게 연결돼서 정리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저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단독으로 이거 이십오 점 물어보면 이, 이 보호 부분을 더 풀어쓰고 앞부분은 좀 줄이고, 두 개 같이 물어보면 반반 써서 어느 한쪽으로 내용이 치중되지 않게끔 써야 되는 게 그 답안지를 쓰는 전략적인 방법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변압기와 protect 퓨즈 간의 사고, 일단 읽어드리고 설명드릴게요. 에프 점 일을 여기서 변압기와 이 퓨즈 간에 여기서 사고가 났는데, 어, 사고 회선 전류의 비율차를 검출해서 퓨즈 단시간 이내에 차단하는 방식. 어, 이것도 똑같은 겁니다. 앞에 얘기인데요. 앞에 얘기인데 똑같은 겁니다. 어, 퓨즈 단시간 이내에 차단하라. 앞에도 퓨즈, 어, 허용 특성 이내, 그러니까 퓨즈가 허용할 수 있는 특성 이내 짧은 시간에 차단해라. 그리고, 그리고 이것도 퓨즈 단시간 특성 이내에 차단해라. 뭐 이런 말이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앞에 거랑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 요 개념도를 보고 설명드리면 변압기와 이 퓨즈 간에 여기서 단락이 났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사고가 빵 하고 난 거야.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 그 앞에 동영상 두 개 설명드렸듯이 여기 엘비에스 달려 있잖아요. 이거 아무 기능 못하는 개팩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돼서 사고 전류가 전원측으로 흘러가 나가죠. 그럼 당연히 오십일 계전기가 검출해서 차단기 씨비는 어떻게?
트립됩니다. 그럼 똑같이 건전상은 똑같이 또 흘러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그 전원측으로 귀로합니다. 그럴 때 또 육십칠 계전기가 검출해서 차단한다. 그 얘기예요. 근데 이것도 차단기가 퓨즈보다 먼저 동작해라. 어? 이게 단시간 허용 특성 이내, 그 퓨즈의 단시간 허용 특성 이내에 퓨즈가 먼저 차단해서 어? 먼저 차단하라 그 얘기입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퓨즈는 후비보호, 이 차 보호기 때문에. 그래서 위에 그림이나 이게 틀린 것 같지만 여러분 여기 다시 올렸습니다. 아까 배전선의 단락보호는 이 배전선의 단락 나도 똑같잖아요. 이 전원측 그 차단기 차단되고 순환전류, 단락전류가 순환돼서 흘러 올라 전원측으로 귀로할 때 어떻게 육십칠 계전기가 차단하고, 그쵸? 그리고 이제 protector 간 사고도 이게 만약에 병렬로 연결 안 돼 있다면 얘기는 틀려지겠는데 병렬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빵 하고 단락나면 위에 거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여러분? 위에 그 위에 차단기가 없잖아요. 엘비에스니까 그 사고 전류가 그렇게 그 전원측으로 흘러나가죠. 그럼 오십일 계전기가 검출해서 어, 요 송전선 차단기 개방해서 전압이 공급되지 못하도록 했는데 나머지 건전상이 병렬로 연결되기 때문에 저, 어, 단락전류가 이렇게 순환해 갖고 이렇게 순환, 이건 락 걸어야 됩니다. 락 걸어야 되는데 순환해 갖고 전원측으로 귀로하니, 그리고 차단기의 목적은 뭐라고 말했죠? 어, 퓨즈보다 먼저 동작하고 퓨즈는 후비 보호기 때문에 어, 그런 원리로 차단되는 겁니다. 어, 세 번째, 이거는 어, 제가 이렇게 제 서브라 이게 내용이 이게 그림까지 이렇게 그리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요, 여러분. 그냥 이거는 글로 썼는데 또 연, 저기 메모한 걸로 설명해 놓으니까요. 그래서 또 쉽게 이해되실 겁니다. 읽어드릴게요. protector 퓨즈와 protector 차단기의 사고. 기술적 한계 F점의 단락사고의 경우 protector 퓨즈를 흐르는 전류는 각 회로가 동일하고 퓨즈 상호 간의 선택성을 지니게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보호 방법은 가능한 거리를 짧게 하고 절연을 강화한다. 이 얘기인데요. 이게 그림이 이제 시험장에서는 저는 그리겠죠. 그래서 이제 생략한 겁니다. 왜냐하면 답안지를 마냥 이렇게 늘려서 아무리 제 서브라도 너무 늘려서 적으면 안 되거든요. 항상 그 페이지 안에 들어오게끔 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설명드리면요. 요 protector 퓨즈와 protector 차단기 사이에 여러분 여기서 단락이 났다고 합니다. 요거를, 요거가 단락이 났을 때는 요, 요거는 뭐 기술적으로 이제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호한다는 게 불가능하고 이게 이론서 내용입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최대한 이 거리를 짧게 하고 나머지 절연을 좀 강화해서 보호하자. 이게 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림을 좀 생략을 했는데요.
어, 똑같이 이제 원서를 보시더라도 이제 그 부분, 제가 그려놨던 어, 요 부분에 <clears throat> 요 부분에 이제 사고가 났을 때는 이제 거리가 짧고 이제 보호하기가 좀 불가능하므로 이제, 이제 거리를 짧게 하고 절연을 강화하자. 이게 핵심 키워드로 말씀드린 겁니다. 어, 다 설명됐네요. 이제 마지막으로는, 어, 마지막으로는 take off 장치와 보호협조입니다. 어, 그래서 보호협조 원리는 어, F 단락사고 발생 시 저전류는 티오씨비가 동작하고 차단기가 동작하고, 어, 대전류는 어떻게 여러분? 어, 저기 퓨즈가 동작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어, 이거가 제일 이해하기 쉽죠. 이게 마지막 네 번째인데요. 이렇게 설명드리면 <clears throat> 마지막 네 번째인데 설명드리면 결국에 기본서에 있는 내용인데 이제 설명드리면 어, 뭐 어떻게 하냐면 대전류는 대전류나 뭐 단락이나 이런 것들은 퓨즈가 차단하고 이제 저압측이기 때문에 이제 소전류는 씨비가 차단한다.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은 저압측 차단기의 그런 동작 방식이잖아요. 그렇게 한다. 근데 이게 주의할 점이 뭐냐면 이게 답안지에 좀 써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저압측 퓨즈고 이게 고압측 퓨즈잖아요, 여러분. 어, 이게 저압측 퓨즈고 어, 여기 고압측 퓨즈인데 이 고압측 퓨즈는 어, 여기 윗부분에 있는 겁니다. 이 변압기, 아, 윗부분에 있는 거. 어, 여기, 아, 이것도 이제 저압측 퓨즈고, 여기 이제 말단, take off 부분, 이 말단에 있는 퓨즈인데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뭐냐면, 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뭐냐면, 어, 여기에 있는 퓨즈와, 어, 죄송합니다. 여기에 있는 퓨즈와 take off 퓨즈와 이 protector 퓨즈 간에 이게 그 I, 아이티 특성, 어, 퓨즈의 아이티 특성 곡선을 만족해야 됩니다. 왜냐면 부하측의 사, 사고가 단락이 조그맣게 빵 났는데 요 퓨즈가 나서 끊어져 줘야 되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요 퓨즈가 끊어져 주지 못하고 이 그 상위단 퓨즈가 끊어져 준다면 그 위에 부분도 다 정전되고 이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쉬운 듯한데, 대전류는 뭐 퓨즈가 차단하고 소전류는 차단기가 하지만 꼭 요 내용도 써줘서 이렇게 보호 협조가 어떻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내용을 여러분이 답안지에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좀 더 좋은 점수를 받을 것 같아요. 아, 오늘 설명드릴 문제는 어, 간만에 이십 분 내로 끝날 것 같은데요.
어, 여기 서브노트에 설명드렸던 그 소프트 네트워크 수전 방식에 <clears throat> 여러분도 보고 계시지만 수전회로 보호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네 가지를 설명드렸고 이 네 가지가 또 의제 핸드북이나 어떤 기본서 등에 이렇게 풀어져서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배전선의 단락보호, 그리고 protec 변압기와 protector 간에 사고가 났을 때, 그리고 protector 퓨즈와 protector 씨비 간에 사고가 났을 때, 그리고 이제 저압측 take off 퓨즈와 take off 씨비는 어떻게 보호가 되냐, 이제 그 네 가지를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까지 정리를 하셔야 여기까지 정리를 하셔야 어떻게 소프트 네트워크 부분은 여러분들이 정리가 됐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어, 동영상 설명 어떠셨는지요? 어, 이게 또 소프트 네트워크 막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잘 못하셔서 그러는데요. 이게 조금만 이해하시면 어, 금방 이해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절대 이런 문제, 제가 설명드리는 문제 좀 곱씹어 보시고요. 좀 모르는 거 있으면 이메일로 좀 연락 주시면 저도 아는 범위 내에서 좀 풀어드리겠습니다. 근데 정말 이렇게 수학적인 공식 단순한 것들 막 사칙연산 유도해달라 이런 이메일은 저도 직장 다니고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그 프로페셔널한 강사가 아니잖아요. 뭐 즉 얘기하면 뭐 돈을 받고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주니까 뭐 아, 뭐 그 내가 강의한 내용 중에 뭐 유도하는 부분이 뭐 이해가 안 돼서 유도를 좀 부탁한다 이런 거야 뭐 이해하겠는데, 당신 본인들이 다른 거 공부하다가 수학적으로 유도 안 되는 거를 적어와서 어떻게 유도해 달라고 이메일을 보내고 그러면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전기하시는 분들끼리 서로 좀 매너를 좀 지키셨으면 하고, 또 다른 부분은 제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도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그래서 이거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소프트 네트워크 수전 방식 개념 부분, 그리고 소프트 네트워크 수전 방식에 대한 그 개념을 바탕으로 한 서브노트에 대한 설명 부분, 그리고 소프트 네트워크 수전회로 보호 협조 방식, 이 세 가지를 완벽하게 정리하셔야 이 한 문제를 잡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어, 오늘도 끝까지 어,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어, 하시는 일 모든 일 정말 좀 잘 되기를 어, 정말 기원합니다. 어, 꼭 합격하실 거라 믿고요. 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혹시 보고 계신다면 어, 동영상을 좀 보고 계신다고 하고, 또 여러분들이 이게 좀 도움이 좀 많이 되셨다면, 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고, 또, 또 공부하는 누군가가 있다면 또 도움이 되셨다는 전제하에 어, 뭐 아는 지인이나 이렇게 좀 소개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 그렇게 구독도 이루어지고 이랬으면 하는 바람을 어, 좀 말씀드립니다. 어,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예, 동영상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